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천자문 사자는 제삼십일 화 하이일체입니다. 멀하 가까울 이 한 일 몸 체자가 되겠습니다. 하이는 멀고 가까운 곳을 말하니, 이 사자를 직역하자면은 멀고 가까운 모든 곳, 모든 이들이 일체 한 몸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는 앞선 사자 애육여수 신복융강에서 임금이 백성을 사랑으로 이끌게 되면 융강과 같은 오랑캐도 임금을 찾아와 신하로서 엎드린다고 했습니다. 즉 가까운 중원의 백성부터 먼 변방의 오랑캐까지 임금에게 복종하니 천하가 한 몸이 된다라고 하이일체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자께서 추구한 정치 방식도 천자 중심의 종법 정치였습니다. 천자를 중심으로 제후, 대부로 이어지는 질서 체계가 가장 이상적인 정치라는 것입니다. 논어 위정편에서 이제 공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왈, 위정이덕, 정치는 덕으로 하는 것이라. 비여북진, 북극성과 같이 비유된다. 거기소이 중성공지, 그 장소에 머물고 있는데 뭇별들이 그 주위를 함께하는 것이다. 임금이 덕으로 나라를 다스리면 직접 나서지 않아도 주위의 신하들이 알아서 움직여 임금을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게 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임금이 덕을 행하지 않으면 민심을 잃게 되고 결국 왕조가 바뀌는 것은 피할 수 없다 했습니다. 대학에 이르기를 덕중적 덕국, 실중적 실국이라 했습니다. 즉, 이 백성을 얻으면 나라를 얻고 백성을 잃으면 나라를 잃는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백성을 사랑으로 이끌게 되면 먼 오랑캐도 찾아와 임금에게 머리를 조아려 천하가 하나가 되지만, 임금이 폭정을 일삼면 천하는 분열되고 결국 임금도 바뀌게 된다는 것을 하상주 왕조로부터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만국 레조도로서 서구와 변방의 수많은 외국 사신들이 북경 자금성 태화문 밖에서 건륭 황제를 알현하기 위해 기다리는 모습을 그린 것이라고 합니다. 그럼 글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멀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자는 쉬엄쉬엄 갈 착에 빌릴 가의 합자로 되어 있습니다. 쉬엄쉬엄 갈 착의 각골자는 거리행과 발지자의 조합으로 거리를 걷고 있는 발을 그린 것입니다. 이 자는 걷다는 것을 뜻하며 거리를 쉬엄쉬엄 가다, 여유있게 걷다는 의미로 주로 사용됩니다. 빌릴 가는 이 창고에서 곡식을 구하는 모습을 그린 자형입니다. 처음에는 창고를 뜻하는 이 기석음자, 그리고 곡식을 뜻하는 이 두이자, 그리고 이 빌리는 손을 뜻하는 이 또자로 그려졌습니다. 나중에는 이 아래로 향하는 이 손톱조가 추가됩니다. 이는 빌려주는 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자의 처음 뜻은 빌리다 또는 이 빌려주다 였습니다. 대개의 경우 고대 농경사에서 빌리는 물품은 당연히 이 나랄, 즉 식량이었기 때문에 창고에 쌓인 곡식을 빌리는 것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빌린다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는 의미가 되어 나중에는 가짜라는 뜻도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가짜는 또한 진짜가 아니므로 하자가 있는 물품이라는 뜻으로 발전되었습니다. 그리고 빌리는 것은 우리 집이 아니라 다른 곳에 빌리러 간 것이므로 어디 멀리 가다 또는 멀다는 뜻으로 이 자형이 발전됩니다. 오늘날 빌리가는 이 빌리다, 빌려주다는 뜻으로 주로 쓰이고 있으며 성시하로도 사용하게 되는데, 이는 자형이, 자형의 의미에 멀리 가다, 오래 가다는 속뜻을 지녔기 때문에 자손이 후대로 멀리 내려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생겨나지 않았나 짐작됩니다. 멀하는 쉬엄쉬엄 갈 착과 빌릴 가의 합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무언가를 빌리기 위해 먼 길을 쉬엄쉬엄 가다는 의미가 되는데요. 즉 식량을 구하러 멀리 다녀오다는 의미로 풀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멀하는 구원하다는 뜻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의미는 멀다, 떠나가다는 의미로 나중에 고정되고요. 따라서 오늘날 이 멀하가 뜻하는 말은 멀다, 요원하다, 멀리하다, 떠나가다, 구원하다, 길다, 변방, 어찌 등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 자는 가까울 이입니다. 이 자는 쉬엄쉬엄 갈 착에 이 너희자의 합자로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누에고치를 틀어서 이 명주실을 자아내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각골자는 많은 고치에서 이렇게 뽑아 나오는 매우 작은 이 명주사 여러 가닥을 하나로 이렇게 모으는 형태로 형태를 모사하고 있습니다. 각골에서 이 화살표는 실이 움직이는 이 방향을 의미합니다.
후대로 오면서 자형은 다듬어져 마치 이 실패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형은 다수를 당겨 모으다는 풀이에서 가까이 하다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사람을 지칭하기도 하여 너, 당신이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자형에 사람이란 표현이 들어가 있지 않으므로 변에 사람인을 넣은 이 너희자가 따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자형 자체가 너무 복잡하므로 요즘 너희자는 이 간자체 형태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너희자가 뜻하는 바는 너, 당신, 어, 그, 그, 이같이, 그러하다, 가깝다 등이 되겠습니다. 이 너희자가 원래 가까이 하다는 이 뜻이 있었지만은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변에 갈착을 넣어서 이 걸어서 가까이 다가가다는 의미를 표현한 자형이 바로 이 가까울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까울 이가 뜻하는 바는 거리가 가깝다, 가까이 하다, 이 생각이 얕다 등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는 한일자입니다. 이 자는 선비사, 덮을 멱, 그리고 콩두의 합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 자는 이 병호자와 길할길의 합자로 만들어진 자형입니다. 길할길은 이 원래 남녀 간의 결합을 의미한 자형이었습니다. 이 각골자를 보면은 아래 이 입구자와 위에 버섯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는 남녀 생식기를 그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나중에 이 버섯은 이 성인 남성을 상징하는 이 선비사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초기 의미는 남녀의 결합, 혼인 등이었습니다. 또한 이 첫날 밤이라는 의미도 있어서 이 길이라고 하면은 음력 초하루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들 의미가 확장되어서 행복하다, 경사스럽다, 상스럽다, 길하다, 훌륭하다, 아름답다 등으로 다양한 뜻으로 발전되었습니다. 오늘 길이 의미하는 바도 길하다, 운이 좋다, 상스럽다, 좋다, 훌륭하다, 아름답다, 착하다, 행복, 혼인, 제사, 음력, 초하루 등이 되겠습니다. 병호자는 이 허리가 볼록하게 튀어나온 항아리를 그린 상형문자입니다. 각골자를 보면 이 튀어나온 이 허리 부분을 이렇게 따로 묘사하고 있으며 이 갓 모양의 이 뚜껑이 있는 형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형은 배가 나온 둥근 항아리를 의미합니다. 병호자가 오늘 뜻하는 바도 이 배가 나온 병 또는 이 투호, 박, 단지, 물시계 등입니다.
우리가 아는 이 수평획의 한일자가 있죠. 이거는 원래 나무에 그어서 하나, 둘, 셋, 넷 그 수, 숫자를 나타내던 이 수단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개, 하나, 첫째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지금 배우는 이 한일자는 잡다한 것을 하나로 합치다는 의미를 나타낸 자형입니다. 그래서 자형은 담을 수 있는 둥근 항아리를 뜻하는 이 병호자와 합치다는 의미가 있는 길알길을 이 합자로 만들어진 자형이 되겠습니다. 즉 이 배부른 항아리에 잡다한 것을 하나로 이렇게 합치다 또는 담다는 의미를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 항아리 안에 이 길알길이 들어가 있는 형태가 이 한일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한 개를 뜻하는 이 한일자의 자형이 너무 간단하므로 이 돈이나 중요한 이 수의 표기에는 혼동을 가지 않게 획이 복잡한 지금의 이 한일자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일자가 뜻하는 바는 하나, 오직, 오로지, 조금, 잠시, 통합하다, 순박하다, 하나로 하다 등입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을 이 하나로 섞어버리다는 의미 때문에 혼돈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혼돈인으로 불리웁니다. 오늘의 마지막 자는 몸체자가 되겠습니다. 이 자는 뼈골의 풍연풍의 합자입니다. 뼈골은 동물의 뼈를 그린 상형 문자입니다. 각골자를 보면 이 뼈를 그린 이 자형 아래에 이 고기육자가 이렇게 붙어있는 형태도 있고, 단지 이 뼈의 관절을 의미하는 듯한 이 지그재그 모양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후대로 오면서 뼈는 이 고기육을 이 덕지 달고 있는 형태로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뼈골이 뜻하는 바는 뼈, 골격, 사물의 중추, 몸, 강직하다 등이 되겠습니다. 풍년풍의 이 초기 각골자는 제사에 올리는 이 제기 위에 이 추수한 곡식을 이렇게 담은 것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후 자형은 제기 위에 이 곡물 이삭 대신에 이 구슬옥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는 진귀한 돌이나 보옥을 이렇게 조상신에게 진상한 모양입니다. 자형은 제기에 곡식을 가득 담아 풍년을 기원했다는 이 풀이 때문에 풍년을 의미하게 됩니다.
또한 신에게 올리는 제기를 이렇게 그렸기 때문에 제기, 예도, 예절의 의미도 있고 이때는 예도, 예로 불립니다. 그런데 자행이 제사의 의미지만 이 자행 자체의 제사를 뜻하는 이 형태가 약하므로 그 뜻을 명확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변의 제단을 뜻하는 이 볼시를 이렇게 추가한 것이 예도 예가 오늘날의 예도 예가 되겠습니다. 몸은 사실은 살과 뼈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옛 사람들은 몸이란 것은 뼈와 그 주위를 살이 풍만하게 둘렀다는 생각에서 이 뼈골자와 풍만하게 두르다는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 풍연풍자를 합쳐서 이렇게 몸체자를 만들어내었습니다. 그래서 이 몸체자가 뜻하는 바는 몸, 신체, 몸소, 형상, 근본, 토대, 주체, 마음, 품성, 물체, 물질 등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천자문 사자 하이일체, 즉 가까운 중원부터 먼 변방의 오랑캐까지 임금에게 복종하니 천하가 한몸이 된다 는 사자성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은나라는 천하를 호령하고 그 위세가 대단했습니다. 이는 초기 임금들이 백성을 사랑하고 잘 이끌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마지막 주왕은 백성을 무시하고 폭정을 일삼으니 백성의 신망을 잃고 주무왕에게 나라를 잃게 됩니다. 무왕은 천자는 만백성의 어버이인데 이 주왕이 어, 언 주왕이 하늘을 공경하지 않아 그 자리를 잃게 되었음을 이 서경 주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유, 천지, 만물 부모, 무릇 하늘과 땅은 만물의 부모이며 유, 인, 만물 지령, 마땅히 사람은 만물의 으뜸이다. 단, 총명, 작, 원후, 참으로 총명하면 천자가 될 수 있고 원후, 장민, 부모, 천자는 부, 백성의 부모가 된다. 금, 상왕, 수불경, 상천, 지금 상왕 수는 위로 하늘을 공경하지 않고 강제 하민, 아래로 백성들에게 재난을 내렸다. 이 원후는 첫째 가는 왕, 즉 천자를 말합니다.
수는 이 상나라, 즉 이 은나라 마지막 왕, 이 주왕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에서 알 수 있듯이 천자는 하늘나라의 모든 이 백성의 우두머리며 천자를 중심으로 세상의 위계를 매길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한족은 이 전통적으로 자신들 밖의 이 다른 나라나 민족은 자신들과 구별지어 이 오랑캐로 이렇게 멸시하는 경, 어, 성향이 강했습니다. 중화사상은 중원을 중심으로 미개한 주변부를 다스린다는 관념을 깔고 있었으며, 따라서 중원을 다스리는 이 천자를 중심으로 주변 지역은 왕 또는 제후로서 천자의 신하라는 개념을 유지하였습니다. 요즘도 중국은 최고라는 중화사상을 자국민들에게 심어주고 있으며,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 역사 왜곡도 마다하지 않고 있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